곱셈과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보면은 수와 문자, 문자와 문자 또는 문자와 괄호 또는 괄호와 괄호의 곱에서 곱셈 기호를 생략할 수 있대요. 너무 여러 번 쓰면 귀찮으니까 식이 길어져서 곱셈 기호를 생략해서 그냥 쓰는 거야. 자, 여기 보세요. 첫 번째 보면은 이렇게 숫자하고 문자랑 곱해져 있지. 그러면 이하고 a를 곱해라 라고 하면은 이걸 이 곱하기 a를 쓰기 귀찮아서 그냥 어떻게? 자, 숫자를 앞에 써서 이 에이 이렇게 써주면 이하고 a가 곱해졌다는 의미가 돼요. 마찬가지로 a랑 b랑 c랑 곱할 또 곱하기를 생략해서 그냥 a, b, c 이렇게 세 개를 써주면은 a랑 b랑 c랑 곱했다는 뜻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끝에도 보면은 자, a에다가 b 더하기 c에 가로를 곱했어. 그러면 가로 앞에다가 그냥 a만 써서 이렇게 b 더하기 c를 써주면 요 b 더하기 c하고 a가 곱해졌다. 이걸 의미해 줍니다. 자, 봅시다. 이런 거야. 그래서 수와 수와 문자의 곱에서는 수를 문자 앞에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x랑 y랑 마이너스 오랑 곱해져 있으면 수를 제일 앞에 써주고 그 다음에 x와 y를 이렇게 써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잠깐만 이거 삼 밀리미터로 바꾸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일과 마이너스 일과 어, 뭔 소리야? 아, 다시 <clears throat> 일 또는 마이너스 일과 문자의 곱을 할 때는 일은 어차피 일은 곱하나 마나니까 일은 생략을 하고 이제 부호만 써주는 거야. 그래서 일 곱하기 a나 a 곱하기 일은 그냥 무조건 뭐로나 a로 써주면 돼요. 그러면 이 앞에 일이 숨어 있구나 라는 거 상상을 해주세요. 네, 숨어 있는 거 빨간색으로 한번 이렇게 써줄게. 그 다음에 오른쪽을 보면은 마이너스 일과 a의 곱이야. 그럼 이것도 마이너스 일 곱하기 a나 a 곱하기 마이너스 일이냐 둘 다 마이너스 얼마? 일 에이라고 쓰지 않고 일은 어떻게 해준다? 일은 생략을 해준다. 그래서 일은 이렇게 싹 지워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 지금 쓴 것처럼 뭐라고 되어 있으면은 자, 마이너스 a다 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앞에 뭐가 숨어 있다? 일이 숨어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와 문자의 곱. <clears throat> 자, 문자와 문자의 곱은 보통 알파벳 순서, 즉 A, B, C, D 순서지, 그지? A, B, C, D 이런 순서가 돼요. 그래서 Y랑 X랑, 아, Y랑 A랑 X를 곱했다. 그러면 가장 먼저 오는 알파벳 순서가 A죠. 그 다음 A 다음에 그 다음에 X, Y에서 A, X, Y 이렇게 써주면은 더 보기 좋겠죠. 그 다음에 같은 문자의 곱은 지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거듭 제곱을 하는 거 했었지. 몇 번 곱했는지. 지금 보면은 A 곱하기 A 곱하기 A에서 A를 세 번 곱했네. 그럼 이건 그냥 어떻게? A 세제곱 써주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A에 X가 두 개, Y가 하나 곱해줬지. 그럼 이것도 A에 X에 얼마? 제곱 Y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오른쪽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다음을 곱셈 기호를 생략해서 한번 나타내 보세요 라고 했어. 그러면 어떻게 돼? 숫자를 먼저 쓰니까 마이너스 칠 써주고 B하고 A지만 알파벳 순서로 쓰면은 마이너스 칠 에이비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 두 번째는 x, y니까 x가 먼저지. x 몇 개? 세제곱, y 몇 개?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은 마이너스 영 점 일하고, 아이고 왜 움직여? 스톱. 자, 마이너스 영 점 일과 x를 곱했대. 그럼 이것은 마이너스 영 점 일 엑스. 이걸 그냥 마이너스 영 점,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써줘야 돼. 음. 그래서 요거는 마이너스 영 점 일 엑스 이렇게 써주면은 마이너스 영 점 일과 x가 곱해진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마이너스 이 괄호 앞에 괄호한테 이게 상수를 곱했으니까 상수를 앞에 써주고 어떻게 써? x 플러스 y 이렇게 써주면은 마이너스 이와 x 플러스 y가 곱해졌다는 것을 의미해줍니다. 자, 요거는 뭐 뒤에 나오긴 하지만 분배 의미도 알아야 돼. 요게 이렇게 이렇게 분배해주면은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되는 거. 마이너스 이랑 x 곱하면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랑 y 곱하면 마이너스 이와이 이런 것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건 물어본 건 아니고 요거까지만 이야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눗셈의 기호의 생략 이렇게 나오는데, 나눗셈 기호 요거 봐봐. 나눗셈 기호 요거는 뭐하고? 자, 생략하고, 이거는 자, 생략하고 뭐 어떤 형태로? 자, 분수. 분수 형태로 나타난다. 즉 나눗셈을 뭐를 이용해서? 자, 역수. 역수를 이용한 곱셈 형태로 바꾸어 뭘 이용해서? 곱셈 기호를 생략하는 것과 같다. 써보자. 자, 곱셈 기호. 자, 곱셈 기호를 생략하는 것과 같다. 어떻게 하냐면은 보세요. A 나누기 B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뭐야? 역수의 곱으로 바꿔. 그러면 A 곱하기 얼마가 돼? B분의 일로 바꿔주지. 그렇게 해놓고 이제 곱셈 기호를 생략하면 어떻게 돼? 그냥 A가 어떻게 하면 되냐? 분자를 올라가면 되겠지 그냥. 그래서 이것은 B분의 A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얘기야. 이걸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것도 A 곱하기 나누기, 나누기면 곱하기 이분의 일로 바꿔주지, 그지? 그 다음에 곱셈 기호 생략하면 이분의 얼마? A. 뭐 이게 당연한 거 아니야, 그지? 응. 요거, 요거 뭐 이거 다 알지 뭐. 그러면은 밑에 것까지 먼저 하고 넘어갑시다. 자, 곱셈과 나눗셈 기호를 생략하는 형태로 나타내봐라. 뭐 이렇게 엄청나게 길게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게 뭐를? 요 나누기 있지, 나누기. 나누기를 뭐로 바꿔? 역수의 곱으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빈칸을 보면은 여기서 그냥 한번, 한 번에 하자. 요 나누기 이거잖아. 가로니까 가로가 있으면은 요 가로를 뭐로 봐야 돼? 요 가로를 항상 중요한 게, 자, 한 뭐로 봐?
자, 덩어리로 봐야 돼. 한 덩어리로. 한 덩어리로 취급을 하면은 이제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뀐 게 역수니까 이게 괄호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x 더하기 이 곱하기 y 이렇게 분의 일 이렇게. 오케이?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게 이제 뭐냐면은, 그러면은 이렇게 놨잖아. 그 다음 밑단계에서 보면 요거 요 어차피, 어차피 여기서 어떻게 됐냐? 요놈 보세요. 요놈. 요놈 보니까 이게 뭐야? a 하나에 x 두 개의 y지. 거기다 마이너스 이 곱해서 이렇게 써줬고, 그 다음에 요것도 보면은 이랑 x랑 곱해져 있으니까 이걸 이엑스라고 쓴 거야. 그러면 여기 이엑스 마이너스 y를 여기다 써줬지. 그 다음에 요 안에도 보면은 뭐가 있어요? 이랑 y랑 곱해져 있지. 그럼 요거를 x 더하기 얼마? 이와이분의 일로 이렇게 바꿔준 거야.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써주면은, 자, 분모에는 누가 있어? x 플러스 이와이가 있는 거고, 분자에는 누구와 누구? 얘랑 얘랑의 곱이지, 그지? 그럼 곱셈 굳이 필요 없이 얘랑 얘랑만 붙여서 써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이에이 x 제곱 y 해놓고 괄호 활짝 열고 이엑스 마이너스 y 이렇게 정리가 가능한 거예요. 요 곱셈을 생략을 해가지고. 자, 이렇게 보여드렸고, 그러면 오른쪽 예제만 얼른 끝날게요. 자, 이 보세요. 다음 고, 나눗셈 기호를 생략해서 써봐라 라고 했죠. 그러면은 어차피 뒤에 있는 게 분모로 들어가면 되는 거지 뭐. 그럼 b분의 얼마? 마이너스 a. 근데 요거는 마이너스 앞에 써서 마이너스 b분의 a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 그 다음 걸 보면은 얘는 <clears throat> 얘는 a 나누기 이거잖아. 그럼 잠깐 곱셈으로 먼저 생각, 생각을 해보자. 그럼 a 곱하기 뭐가 돼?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역수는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일분의 이, 즉 이가 되는 거잖아. 그지? 자, 요게, 요게 곧 뭐가 돼? 요게 마이너스 이를 의미하지. 그러면 우리는 마이너스 이하고 a를 곱하는 거니까 뭐라고 써주면 돼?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세 번째 거는 뭐야? 어차피 이거를 삼으로 나눴대. 그럼 삼이 분모로 들어가면 끝나겠다. 이렇게 삼분의 a 마이너스 b. 뭐 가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사 번은 가로 덩어리, 가로 있으니까 이게 한, 뭐, 이걸 뭐로 보자? 한, 자, 덩어리로 이렇게 보는 거예요. 한 덩어리로 보면은 분모로 들어가겠지? x 플러스 y 분의 얼마? 이. 이렇게 하고 가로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가로 살짝 지워볼까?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겠지? 여기서도 가로는 굳이 필요 없으니까 생략을 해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귀찮아서 곱셈과 나눗셈에서 그 곱셈과 나눗셈의 그 기호를 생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봤습니다. 자, 뭐 내용 어려운 거 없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